기쁨아. <gasps> 그렇게 재밌어? 노는 게 그렇게 재밌어? 물놀이 잘하네, 우리 기쁨이. 잘한다. 그렇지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물놀이 잘한다, 우리 기쁨이. 응? 자, 물장구도 잘 치고. 응? 아이고야, 어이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아, 꿀! 꿀! 잘 노네. <gasps> 아유, 바닥에 물이 다 젖었어요. <gasps> 그렇게 물장구가 재밌어요, 우리 기쁨이. 응? 자, 우리 기쁨이 사랑해요.